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민수기 31장 1절에서 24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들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힘든 일상을 살아가고 계실 텐데요. 말씀을 묵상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전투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바로 미디안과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 오늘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영적 교훈을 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신 두 가지 명령에 대해 살펴보면서 우리가 시급히 해야 할 영적인 숙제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 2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미디안 사람들이 누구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여 우상숭배와 간음죄를 범하게 한 원흉이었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원수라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은 이스라엘 민족의 원수이기 전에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원수를 응징하기 원하셨고 군대를 소집하여 그들을 공격하게 하셨죠.
하나님은 결코 원수된 자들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미디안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죄가 바로 미디안이죠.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 명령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 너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몰아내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먼저 미디안을 제거하는 일이 선행되어야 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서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암덩어리처럼 존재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죄와 싸우기를 결단하십시오. 그들이 나를 애워싸고 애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되 다 죽이라고 명령하십니다. 본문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하나님은 다 죽이라는 말을 반복하고 계세요. 이 말은 미디안을 제거하되 철저히 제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는지 발견하게 되죠. 더불어 하나님의 백성을 죄 가운데서 건져내시기 위해 애쓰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제거하되 뿌리까지 다 뽑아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다 몰아내지 않으면 언젠가 그 죄는 또다시 우리를 넘어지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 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지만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미디안을 품고 계신가요? 오늘 이 시간 십자가 앞으로 담대히 나오십시오.
예수님의 보혈이 모든 죄의 문제를 씻어낼 수 있는 유일한 대책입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죄 씻음을 받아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여전히 존재하는 미디안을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진멸하되 다 죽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뿌리채 뽑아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에 오늘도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거룩한 보혈을 우리의 심령에 뿌려주셔서 오늘도 죄 씻음을 받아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